ISTJ 성격의 특징을 알아보자. ISTJ는 신중하고 철저하며 책임감이 강한 사람들이야. 그들은 일을 조직적으로 처리하고 계획을 세우는데 능숙하며 안정적이고 신뢰할 만한 성향을 지니고 있어. 이제 몇 가지 상황을 가정해보면서 ISTJ의 특징을 알아볼게. 첫 번째 상황은 프로젝트 팀에서 ISTJ가 있는 경우를 상상해볼게. ISTJ는 일을 꼼꼼히 처리하고 일정을 엄격히 지키는 경향이 있어. 그들은 팀원들에 대한 책임감을 느끼며 일을 효율적으로 진행하기 위해 노력하게 되며 일의 성과를 중요시해서 결과물을 효과적으로 완성시키는 면모를 보일 거야. 두 번째 상황은 모임에서 ISTJ가 새로운 아이디어를 제안받은 경우를 상상해보자. ISTJ는 변화에 대한 저항이 있을 수 있고 실용적이고 현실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어. 그래서 새로운 아이디어에 대해 신중한 접근을 취하고 그것이 현실적으로 실행 가능한지 고민하는 경우가 많아. ISTJ는 안정적이고 확고한 입장을 보이면서 실용성을 중시하는 특성을 보이는 경향이 있어. 세 번째 상황은 친구들과 여행을 가는데 ISTJ가 계획을 세우는 경우를 상상해보자. ISTJ는 여행 일정을 세세하게 계획하고 준비를 철저히 하는 편이야. 그들은 예기치 못한 상황에 대비하기 위해 준비를 철저히 하고 친구들의 편의를 생각하여 신중한 선택을 할 경우가 많아. ISTJ는 일정을 엄수하며 여행을 즐기되 안정적이고 체계적인 방식으로 여행을 즐기는 편이지. 하지만 ISTJ의 특성으로만 사람을 판단하는 것은 위험하다는 것을 기억해야 해. 개개인마다 다양한 측면이 있기 때문에 ISTJ의 특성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걸 꼭 명심해. ISTJ는 신중하고 철저한 성향으로 자신의 일처리에 대한 책임감이 강해. 그러나 그들의 완벽을 추구하는 성격 때문에 가끔 타인과 갈등을 겪을 수도 있어. 예를 들어 업무에서 다른 사람의 방법에 비판적일 수 있고 자신의 의견을 고집하기도 해. 또한 자신의 가치관이나 계획에 따라 융통성이 없는 모습을 보일 수 있어. 이에 대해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이 중요해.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해.